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여성분은 그 조셀린 벤슨, 예, 조셀린 벤슨이라고요. 미시건 주의 국무장관입니다. 아시다시피 국무장관은 크게 두 가지, 그러니까 주의 국무장관들은 크게 두 가지 업무를 맡게 되는데 하나는 그 주에서 운영되고 있는 모든 기업들에 대한 관리를 맡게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선거에 대한 총 관리를 맡게 되죠. 근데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은 미시간주에서 사용됐던 <clears throat> 투표기계 중에 도미니언 투표 시스템의 한 장치가 불법적으로 판매가 됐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이것을 지금 경찰이 수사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 이제 이 내용이 바로 그 성명서인데요. We are working with the law enforcement to investigate allegations on illegal attempt to sell a voter assist terminal acquired in Wexford County. 웩스포드 카운티에서 사용됐었던 이 보조장치, 투표 보조장치를 누군가가 불법적으로 팔려고 시도했다라는 그런 혐의에 대해서 지금 법 집행기관과 함께 수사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시간에서 취득한 유권자 보조 단말기를 불법적으로 판매하는 시도가 있었다. 이 이야기는 실제로 사실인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벤슨은 주민들에게 주의 선거 시스템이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다라고 확신시켜 주었었지만 이번에 이렇게 투표 기계가 공공연하게 외부에서 판매가 되고 서로 사고팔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은 이 미시간주의 선거 시스템이 과연 안심할 수 있는 것이냐는 의혹을 지금 불러일으키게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벤슨 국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이건 명백히 주 선거법 위반한 것이다. 가만두지 않겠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선거가 남아있는 동안 우리는 모든 선거법 위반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법을 어긴 사람들에게 결과가 있도록 관련 당국과 협력할 것이다. 라고 이제 이 성명에서는 밝혔고요. 도미니언 투표 시스템의 투표기를 포함한 전자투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판매하는 회사죠. 도미니언은 정말 우리가 엄청나게 많이 들었던 회사 이름입니다. 이 기계들은 2020년 대선에 사용됐었고 그 무결성은 대통령 선거가 박빙의 승부를 보인 경합주에서 항상 관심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미니언 기계가 오작동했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매니저가 마음대로 막 투표 결과를 뒤바꿀 수 있었다라는 이런 이야기, 여러 이야기들이 의혹으로 제기가 됐었고 또 어떤 지역에서는 그 의혹이 사실인 것으로 확인이 되는 곳들도 있었고 하여간 오만 가지 소문들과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냈던 것이 사실이죠. 미시간주에서는 선거법이 투표기기를 과도하게 소유하는 것 외에도 주민들이 투표 장비를 파괴하거나 훼손하거나 숨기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표 기계를 일반인들이 일단 다루는 것 자체가 불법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의 도미니언 투표기는 노던 미시간 굿윌의 내려졌습니다. Goodwill 아시죠? Goodwill. Goodwill은 본인이 쓰던 물건인데 이제 더 이상 쓸 필요가 없는 물건이 있으면 그거를 갖다가 기부하는 겁니다. 물건을 기부하는 데가 goodwill인데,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 기부된 물건들을 모아놓은 자리에 가가지고 구경하다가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으면은 일정 금액을 내고 그리고 그 중고품을 사가는, 이게 이제 goodwill인데, 누군가가 노던 미시간 굿윌에다가 이 도미니언 투표기계를 갖다 놓은 겁니다. 누가 갖다 놨는지가 지금 이제 경찰이 조사해야 될 내용이겠죠. 그리고 이 기계를 누가 사갔느냐? 미시건주 사람이 아니라 오하이오주에 살고 있는 한 우버 운전기사가 사가지고 갔다. 도미니언 투표 기계의 가격은 7불 99센트. <laughs> 이 7불 99센트에 사가지고 간 이 우버 운전기사가 코네티컷에 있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에게 1200달러에 팔았답니다. 이야, 그냥 대박을 친 거죠. 물론 이제 오하이오주에 있는 운전기사가 미시건에 가가지고 기계를 사가지고 차에 싣고 가서 코네티컷에 있는 사람한테 팔았으니까 뭐 운송비 여러 가지 계산하면은 뭐 나름대로 또 비용이 더 들어가긴 했겠습니다만은 1200불까지 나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하여간 뭐 이런 상황입니다. 미시건 주 당국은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부터 이 기계에 대한 경고를 받았고 이 기계를 수거할 예정이다. 결국은 이 기계가 민간인들 사이에서 판매가 되거나 해서는 안 되는 것인데 이렇게 된 것에 대해서는 지금 수사가 시작이 됐다. 원래 이 투표 기계는 미시간주 웩스포드 카운티의 콜팩스 타운십, 이 콜팩스 타운십이라는 도시에 있었던 거라고 합니다. 웩스포드 카운티의 서기인 알라니아 나이머는 <clears throat> 현지 뉴스의 캐딜락 뉴스하고 인터뷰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거 데이터가 없다. 그 기계에는. 그 기계는 선거 데이터라는 게 없고 프로그램 카드가 없으면 그 기계가 아예 작동하지 않는다. 이미 다 그런 것들이 고려가 돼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보조장치가 설사 외부에서 거래가 되고 했다고 하더라도 문제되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수사는 판매자가 투표기를 어떻게 구입했는지, 언제 분실됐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지금 집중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향후 콜팩스 타운십 점원 베키 스토타드는 미시건에서 캐딜락 뉴스에 이런 투표기들이 사라지는 것을 막는 것과 관련해 우리는 다른 방식으로 일을 할 것이고 물건들이 입출고될 때마다 서명으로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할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긴 한데 어쨌든 미시간주의 선거 시스템 정말 안전하냐라는 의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참고로 제가 알기로는 미시건주 국무장관은 민주당입니다.